넓어지고 늘어진 모공을 보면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는데요. 이러한 모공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? 또 줄이는 방법이 있을까요? 제가 세 가지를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. 피부 미용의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는 모공일 텐데요. 내 얼굴에 모공이 크거나 번들거려서 고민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내 모공 줄이는 세 가지 원칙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공이란 말 그대로 털이 있는 구멍이에요. 흔히들 착각하시는 게 땀구멍과는 별개예요. 이 털이 나는 구멍 옆에는 피지선이 존재하는데 사춘기가 지나면서부터 이 피지선의 피지 분비량이 늘게 되고 모공은 자연스럽게 넓어지게 되죠. 이후 나이가 들면서 피부 탄력도가 떨어지게 되고 늘어난 모공은 돌아오지 못하게 돼버려요. 이러한 모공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? 또 줄이는 방법이 있을까요? 제가 세 가지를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. 첫째, 이소트레티노인 복용입니다. 피지 조절 효과로 유일하게 인정받은 약이죠. 모공은 기본적으로 피지 분비량에 의해서 넓어지게 되어 있어요. 당연히 피지 분비를 줄이게 되면 모공이 늘어날 일이 없겠죠. 이 약의 단점으로는 건조함을 일으키는 흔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요. 장기 복용 시 간 기능 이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. 또 태아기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임산부에게는 금지되어 있고요. 1개월 이내 헌혈도 금지되어 있어요. 부작용을 무섭게 얘기했지만 전문가의 지시 아래 잘 복용하시면 장점도 많은 아주 효과적인 약이에요. 둘째는 피부과 시술이에요. 30대 이후부터 피부 탄력도가 저하되면서도 모공이 넓어질 수 있어요. 이런 진피층 탄력 개선을 위해 피코프락셀도 요즘 많이 하시고요. 모공 안쪽부터 채워주는 고주파 바늘 시술도 많이 찾으세요. 또 쥬베룩과 같이 직접 피부에 주입해 모공을 채우기도 하시는 것 같아요. 통증, 붉은기 지속시간, 모공의 종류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 후 관리할 수 있으세요. 세 번째로는 클렌징이에요. 모공 속 노폐물이 지속적으로 쌓이다 보면 또 모공이 넓어질 수 있어요. 누구나 매일 하는 클렌징이지만 메이크업 유무에 따라 또 피부 상태에 따라 이중 세안이 필요할 수 있고요. 폼 클렌징만 하시더라도 꼼꼼히 빠진 곳 없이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. 넓어지고 늘어진 모공을 보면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는데요. 오늘 영상 통해 피지 분비는 줄이고 콜라겐은 늘려 모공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